2020년 2월 12일 촬영한 거고요. 완샹후이 쇼핑몰에 가봤습니다. 입구에서 신분증 검사하고 체온 검사 한 다음에 그 방명록을 작성하고 들어가고요. 1층에 스타벅스는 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매장들도 일부만 불이 켜져 있고요. 근데 손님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봤습니다. 사람이 거의 없고요. 그리고 매장들도 열려는 있지만 장사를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빠르게 둘러보고 그 지하 마켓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도 다른 쇼핑몰들처럼 손님이 없는 것 같고 영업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4층까지 빠르게 보고 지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4층 식당가고요. 하이디라오 훠궈집입니다. 이 앞은 매일 웨이팅 때문에 진짜 북적북적거리는 곳인데 지금 영업을 안 하기 때문에 손님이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음식점도 영업을 하지 않는 상태고요. 여기 빵집은 열려 있네요. 그러니까 와이마이 배달을 하는 집들은 열려 있는 것 같아요. 미스터 피자도 열려 있습니다. 여기는 전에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음식점입니다. 문이 닫혀 있네요. 4층까지 다 봤는데 영업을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하로 내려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로 왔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에도 휴지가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손 닿는 거를 주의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지하는 그래도 사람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켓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열려있는 매장도 조금 있긴 하고요. 여기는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화웨이 매장도 열려있고요. 그 옆에 무슨 이런 선물 가게? 이런 거 팬시점 이것도 열려 있습니다. 옆에는 등산용품, 캠핑용품 이런 거 파는 데인데요. 거기도 열려는 있는데 손님은 없고요. 여기 마켓은 원래 저쪽에 카트 있는 쪽이 입구인데 다 막아놨어요. 그리고 한쪽만 개방한 상태고요. 출입을 검사 중입니다. 체온 재고 들여보내주고 있어요. 완샹후이도 마트는 열려있고 기타 매장들은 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짜자웬이고요. 짜자웬 건너편이고요. 이 짜자웬을 지나서 다다음 블럭에 있는 토웬지 아파트 쪽에 음식점 많은 거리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마사지 샵도 문을 닫았고요. 요 며칠 돌아다녀 본 결과 이번 주는 다 거의 문을 안 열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요즘 택배는 순풍 택배만 가능한데 여기 사무실이 있더라고요. 지금 기사님들이 바쁘게 짐을 정리하고 계셨습니다. 요거 작은 오토바이 같이 생긴 저걸로 배달을 하세요. 여기도 경비원분들이 다 지키고 계시고요. 마트들은 다 열려 있어요. 근데 이제 마트는 허가를 해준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식료품 같은 거는 사야 하니까요. 근처 상점들은 거의 하나도 안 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해산물 가게인데 제가 조만간 예전에 찍어뒀던 영상이 있어서 리뷰해드릴게요. 맛있는데 닫혀있네요. 그리고 추어탕집부터 해가지고 전부 닫혀 있습니다.
오늘은 교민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나눠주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저 건너편에 보이는 드럼통이라는 음식점에서 나눠준다고 들었는데 다들 받아가셨는지 모르겠어요. 1인당 4장씩 나눠줬다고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한국에서 EMS 보낸 게 도착한 게 있어서 받으러 가지 않았습니다. 30일, 29일 날 밤에 늦게 신청해서 30일 날 이제 출발했는데 오늘 받았고요. 거의 2주 만에 수령했습니다. 앞에 청스화원 아파트가 보이네요. 건너편에 일마르 레스토랑도 닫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복권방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안 하고요. 빵집만 열려 있고요. 나머지는 다 닫혀 있습니다. 건너편에 보이는 게 마야 부동산인데 지금 부동산은 영업을 할 수가 없다고 해요. 왜냐하면 아파트 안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집을 볼 수가 없습니다. 슈퍼랑 그 옆에 작은 커피숍은 열려 있습니다. 저도 커피를 좀 한 잔 마시려고 재즈 레스토랑으로 갔어요. 청스화원에 있는 거거든요. 바닐라 라떼 한 잔을 마시려고 저 분명히 아이스로 시켰는데 이런 컵에 줬습니다. 나 혹시 아이스로 시킨 거 아니니? 이랬더니 맞대요. 넌 아이스로 시켰지만 우린 지금 컵이 없어. 그러니까 그냥 마셔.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런 일이 많기 때문에 먼저 컵이 없는데 괜찮니? 이런 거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하하 이러고 나왔어요. <laughs> 원래 시원하게 바닐라 라떼 마시면서 가려고 했는데 오늘도 또 실패입니다. 지난번에도 커피 잘못 시켜가지고 우울해서 집에 갔는데 오늘도 그러네요. 마켓에 가보았습니다. 이거는 10일날 찍은 영상이에요. 미리 찍어놨던 건데 한번 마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하고 몇 가지 필요한 거 사려고 지금 합니다. 여기는 각종 야채들, 과일 있는 코너고요. 비교적 신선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옥수수예요. 이게 쪄서 포장된 건데 그냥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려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아침 대용으로 좋아요. 중국은 야채나 과일 살 때 좋은 게 아주 조금만 사도 그냥 다 괜찮아 하세요. 감자 하나를 사도 오케이 그렇거든요. 근데 한국은 좀 3개, 4개 최소 수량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담아가지고 그램 재서 그렇게 사는 거라 그런 부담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바나나를 사려고 해요.
여기 마켓에는 한국 물건도 많이 팔아요. 과자도 종류가 다양하게 있고요. 여기는 중국 음료들이고 이 과자 되게 맛있습니다. 한국 약간 쌀로별 같은 그런 맛이거든요. 각종 양념장들도 많이 구비되어 있고요. 없는 거 없이 거의 많이 다 있습니다. 고추장, 된장, 간장, 고기 양념장에 액젓까지 웬만한 거는 다 있어요, 정말. 옆에는 햇반이나 죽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가그린, 폼클렌징 등등. 가끔 그 친구들이 한국 음식 그리워서 어떡하니 막 이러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는 한국이랑 가깝기도 하고 근데 한국 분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그 마켓에 웬만한 거 다 팝니다. 그래서 혹시나 청양에 주재원으로 오셔야 되거나 아니면 가족분들이 다 오셔서 사셔야 되는 경우에 힘들게 캐리어에 다 바리바리 싸오시지 마시고 이런 용품 같은 거는 다 웬만한 건 파니까 그냥 와서 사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엔 모르고 막 고추장, 된장에 막 진짜 바리바리 싸들고 왔거든요. 어깨 빠집니다. 그러면 진짜. 청소도구, 냄비, 프라이팬, 옷걸이 이런 것도 팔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그릇이나 컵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뿌리는 거를 갖고 온 게 있어가지고 분무기를 좀 사려고 했는데 분무기가 안 보이네요. 커피도 종류별로 다 있고요. 참치도 있고 잼도 있습니다. <laughs> 이런 거 보면 여기가 중국인지 한국인지 <laughs> 싶습니다. 거의 다 있어요. 여기는 정육 코너고요. 생선도 조금 팔고 그렇습니다. 음료수 뽀로로 음료수도 있고 우유도 팔고 그래요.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여기 마켓은 배달도 가능하고 단체 위챗방도 있어서 집에서 편하게 주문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시기가 출입이 통제이기 때문에 배달이 안 돼서 이렇게 조금씩 사서 날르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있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많은 분들 힘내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